귀신이라고 하는 게 제가 늘상 하는 얘기죠. 오래된 귀신 없다. 예, 영혼 소멸설이에요. 신멸론이라고 하는 겁니다. 신멸론. 요거는 잠재적으로 조금 존재하다가 사라지는 거지 계속 존재하는 게 아니다. 주자의류에 보면 주자가 그렇게 얘기했다니까, 만약에 이게 사라지지 않고 계속 존재하는 거라면 나중에는 이 귀신이 여기에 꽉 차 있어서 사람이 다니기도 어려울 거다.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다닐 수 있는 거는 귀신이 흐트러지기 때문에. 그래서 제가 그 얘기하는데, 진짜 무당이 접신이 되는 게 확실하면, 내가 최영 장군을 몸주로 모시고 있어. 점 보는 거나 굿하는 거보다 그 당시의 사회 환경만 얘기해 주면, 최영이 알고 있었던 그 당시의 중세국어, 그 다음에 그 당시 유행가, 이런 것만 얘기해 주면 네가 돈 더 번다. 굳이 점 볼 필요 없다. 그게 엄청난 어떻게 보면 한국 문화를 복구해낼 수 있는, 그 다음에 그 당시 복식이 어떻다더라, 그런 것만 들으면 돼. 그리고 그런 거 다 지어낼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못 지어냅니다. 그리고 지어낸 건지 아닌지에 대한 검토는 할 수 있는 정도의 학문적 수준에 있습니다. 그리고 머리 나쁜 놈 절대 못 지어내.